에스겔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은 줄 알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을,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 임함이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clears throat> 임박한 심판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박한 심판의 증거입니다. 계속해서 같은 내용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죄악된 이 유다 백성들의 그 죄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계속해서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시면 계속해서 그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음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시작을 볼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볼지어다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임박한 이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할 터인데 너희들이 얼른 그것을 보고 들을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볼지어다 볼지어다 말을 하면서 이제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그날이 그날과 이 임박한 정한 재앙이 재앙은 저희가 앞서서 보았듯이 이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유다 백성들의 그 심판의 날을 말을 합니다. 예, 그날이 이제 다가왔고 임박하였고 그 재앙이 이제 이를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서 저희가 보듯이 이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신 그 내용에서는 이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멸망할 것이다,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해주셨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렇게 멸함을 당한 너희들이 누구를 통하여서 멸망당할 것을 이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십 절 하반절의 말씀에 보시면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몽둥이라는 것은 이 바벨론 나라를 말을 해줍니다. 바벨론 나라를 말을 해주는데, 거기 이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 이 몽둥이가 이제 꽃이 핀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꽃이 핀다라는 것은 그 나라가 이제 강대해지고 세력이 커짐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꽃이 피게 되니 이제 교만의 싹이 난다라고 말을 합니다. 강대해지고 커지게 되니, 세력이 점점 커지게 되니 그 나라가 이제 교만해지고 이제 또 거만해짐으로 거만해질 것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십일 절, 십일 절 내용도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데, 십일 절 내용도 계속해서 보시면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그 몽둥이를 하나님께서 이제 드실 것인데 그 가운데서 이제 포악이 일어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을 하는 포악이라는 것은 잔인하고 폭력적인 것을 말을 합니다. 이 잔인하고 폭력적인 것이 일어나서 이 몽둥이가 될 것인데, 그 포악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바벨론에서 느부갓네살 왕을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십 절과 십일 절의 내용을 보시면서 저희가 볼 것은 무엇이냐면 이 죄악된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인데 그 심판을 하기 위하여서 이제 이방 나라인 이 바벨론을 몽둥이로 사용하셔서, 그리고 그 가운데 느부갓네살 왕을 몽둥이로 사용하셔서 이 유다 백성들의 그 죄악된 모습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계속해서 보시면 그 몽둥이를 통하여서 심판을 할 것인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이냐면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을 하는 이 하반절에 나오는 이 아름다운 것은 유익된 것을 말을 합니다. 필요한 것들을 말을 하는데 결국 이스, 유다 백성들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재물이나 필요한 것들, 유익된 것뿐만 아니라 사람 또한 그들도 그 무리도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결국 이 죄악된 행실의 결과로 맞이하는 결말은 무엇이냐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임을 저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을 통하여서 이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이 몽둥이로 심판하실 것이며 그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게 하실 것을 계속해서 볼지어다, 그날이 왔다, 볼지어다, 임박한 그 재앙이 이르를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지만 이 십일 절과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의 모습은 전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듣고 다시 돌아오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 임함이로다. 이 먼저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임박한 재앙에 재앙이 올 것을, 심판의 재앙이 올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 가운데 유다 백성들의 행동은 무엇이냐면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임박한 심판 앞에서 지금 사는 자와 파는 자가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십삼 절 내용까지 계속해서 보시면 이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니, 못하리니 라는 것을 이 보면 이 이들이 이 백성들이 사고 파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땅을 사고 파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임박한 심판 앞에서 지금 유다 백성들은 그 죄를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고 지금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그 땅을 팔고 그리고 그 파는 것을 헐값에 사서 이익을 추구하는, 어떻게 보면 죄악에서 더 죄악으로 치닫고 있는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 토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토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그 땅은 그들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땅을 사거나 팔거나 하지 말 것을 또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부득불 팔게 되더라도 그것을 희년이 왔었을 때 다시 그 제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됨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전혀 기억하지도 않고 전혀 그것을 실행에 옮기지도 않으며 그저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지금 땅을 팔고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십이 절의 하반절에 말씀해 보시면 진노가 그 모든 이에 임할 것이니 그 땅을 샀다고 해서 기뻐할 필요도 없고 그 땅을 팔았다고 해도 근심할 필요가 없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 파는 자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나머지 그 땅을 팔고 먹고 살기 위해서 팔았다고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팔, 판 것을 얻지 못할 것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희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희년이 왔을 때 자기 땅을 다시 받는 것을 알고 있기에 그들이 이 고난, 이 심판 가운데서 다시 돌아왔었을 때 그 판 것을 다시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이 임하는 유다 백성들은 이제 돌아오지도 못할 것이고 그 가운데서 멸함을 받을 것이니 생각도 하지 말고 어떻게 보면 근심도 할 필요도 없고 기뻐할 필요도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묵시, 이 중, 이 중반절에, 십삼 절 중반절에 보시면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즉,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그 죄 가운데서 죄를 뉘우치고 돌아와야 할 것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않고 더욱더 죄악으로 돌아서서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아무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목숨을 유지하지 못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십삼 절의 말씀처럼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들이 돌아올 것이다 라고 믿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믿었지만 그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면서 하나님께 권리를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니 하나님께서는 그 죄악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이 몽둥이라는 그 바벨론이라는 그 몽둥이를 드시고 때려서라도 그 죄에서 다시금 돌이키려고 하시기 위하여서 그 심판의 날이 이르렀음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임박한 재앙이 이르렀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서 저희가 보아야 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몽둥이를 드셔서 때려서까지라도 우리를 바른 길로 다시 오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저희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 가운데서 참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자신을 위하여서 참으로 동분서주하고 있는 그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저희가 교훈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임박한 재앙의 심판이라는 것이 오늘날로 보면 이 우리가 마주하는 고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참 고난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 그 중에 고난이 나에게 임하는 것은 아마도 죄로 인한 하나님께서 그 돌이키심이라고 저희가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셨을 때 저희가 그 고난을 마주할 때 왜 나에게 그런 것을 주셨냐? 왜 나에게만 이런 고난이 왔나? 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선한 뜻과 목적을 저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어제 말씀처럼 참 마음과 뜻을 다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선한 뜻과 그 목적을 알기 위해서는 저희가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만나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선한 뜻과 그 선한 목적이 그 고난을 통하여서 나를 멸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제자리에 돌려놓으시고 그 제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과 평강을 받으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고난을 마주한다 했을 때 낙심하고 주저앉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임박한 심판의 그 몽둥이로서 심판 증거 앞에서 예루살렘 백성, 유다 백성들이 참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서 동분서주하고 있는 그 모습을 저희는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앞에 오는 마주하게 되는 그 고난 앞에서 저희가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그 하나님의 선한 뜻과 그 목적을 참 마음과 뜻을 다하여 기도하며 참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것을 잘 깨달아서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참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몽둥이로 사용하시는 이 바벨론이라는 그 임박한 심판의 증거 앞에 자신의 안위를 위해 동분서주한 유다 백성들의 그 죄악된 모습을 저희가 반면교사로 삼아서 참으로 오늘날 저희가 참 고난을 마주할 때 그 하나님의 선한 뜻과 목적이 있음을 잘 깨달아서 그 고난 가운데서 낙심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저희를 믿음의 길, 그 진리의 길을 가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저희가 잘 깨달아서 참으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와 그 은혜의 자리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